자, 그러면 기도수첩을 하죠?
기도조 왔어?
아니, 이게 주문해서 오늘 돈 입금하면
구역이나 지역으로 뭐 나눠주면 되지 않을까?
잠깐 구역공과 메시지 잠깐 하고 예배 마치겠습니다. 예레미야 삼십삼 장 일 절부터 삼 절. 예레미야 삼십삼 장 일 절부터 삼 절까지입니다. 같이 읽겠습니다. 예레미야가 아직 시립들에 갇혀 있을 때에 여호와의 말씀이 그에게 두 번째로 임하니라. 이르시되 이를 행하시는 여호와 그것을 만들어 성취하시는 여호와 그의 이름을 여호와라 하니까 이와 같이 이르시도다. 너는 내게 부르짖으라. 내가 네게 응답하겠고 네가 알지 못하고 크고 은밀한 일은 네게 보이리라. 아멘. 성경에 있는 다 중요한 인물들이 기도 응답을 받고 그 응답을 이 적은 그 책이 이 성경책이에요. 그러니까 성경은 역사책도 아니고 무슨 도덕책도 아니에요. 그 응답받은 증인의 책이에요. 그래서 우리 하나님이 <clears throat> 항상 우리 하나님 자녀에게 원하는 것이 무엇이냐. 그러니까 하나님 관계거든요. 하나님과 소통하는 거. 그러니까 네가 뭐 열심히 잘하고 똑바로 하고 그거 이전에 하나님의 관계가 소통되고 또 하나님의 관계가 회복이 돼야지. 그때부터 진짜 그러니까 무슨 일을 해도 그게 하나님께 영광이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하나님과의 소통의 최고의 그 방법이 기도예요. 그러니까 이 영적인 인간이 할 수 있는 유일한 것이 예배하고 기도거든요. 그러니까 우리는 기도로 모든 걸 할 수 있어야 돼요. 자꾸 뭐 나라가 지금 뭐, 응? 이 대통령에 대해서도 이렇게 반, 시위하는 거, 집회하는 거, 그걸로는 해결이 안 돼요. 그러니까 그거 하면 더 부작용이 크다니까요. 우리는 모든 우리가 문제 해결 방법은 기도예요. 이게 부작용이 없어요. 그리고 완벽하게 하나님 역사하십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모든 것을 기도로 바꿔야 돼요. 모든 것을 기도로 할 수 있어야 돼요. 그래야지 우리가 싸우지 않고 승리할 수 있어요. 치고받고 싸우는 건 그거 승리한 거 아니에요. 결국에는 나도 얻어맞고 상대도 피해받고 다 같이 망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진짜 싸워야 될 대상은 사단, 이 마귀하고 우리가 영적 싸움해야 돼요. 그러니까 우리가 진짜 싸움을 해야지 다른 싸움 가치가 없다니까요. 곧 싸워봤자 시끄러울 뿐이지. 전 누가 시비 걸어도 그거 대꾸도 안 해요. 그 가치도 없는 걸 왜 그냥 같이 뭐 싸우고 자시고 뭐 할 거 있어. 차라리 피해버리지. 거기에 왜 화를 내요. 나만 손해인데. 사단하고 싸워야죠. 흑암하고 싸워야죠. 맨날 사람하고 박터지게 싸우다가 서로 기분 상하고 문제는 하나 해결되는 것도 없고요. 그러니까 우리는 진짜 싸움을 해야 돼요. 진짜 해결된 싸움을 해야지. 영적 싸움 해야지 진짜 승리하는 거예요. 사단과 싸워야 돼요. 그래서 우리가 어 진짜로 어? 전에도 이 수, 수예배 목사님 말씀하셨듯이 예, 이 기도할 때 정말 하나님께서는 절대적인 응답을 주시고 지혜를 주시고 우리를 인도하세요. 완벽하게. 그러니까 세상은 광야길 같지만은 말씀 인도받으면은 그 광야에서도 승리하게 되고 만나를 먹게 되고 물을 먹게 되고 가나안 가는 길이 고난길이 아니에요. 행복한 여정이에요. 그렇지만 우리가 말씀 인도 안 받으면요, 아무리 물 있고 메추리 뭐 많이 먹어도요, 그건 지옥 같은 거예요. 고생하잖아요, 막. 그래서 우리는 이 기도를 통해서 정말 우리가 계속해서 하나님 인도를 받아야 돼요. 자꾸 질문하면서. 하나님에게 더 좋은 계획이 있고 미래가 있어요. 그리고 이 기도할 때 우리에게 주시는 최고의 것이 뭐냐? 성령 인도예요. 그래서 우리가 이 성령이 역사하실 때 우리가 진짜 지혜가 생기고 능력이 생기고 힘이 생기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기도한 대로 응답을 받는 거예요. 하나님의 자녀는. 그러니까 문제는 뭐냐? 자꾸 기도가 아니라 다른 것을 하고 있어요. 사람들은. 기도를 믿질 않아요. 기도하면 뭐 되겠냐? 뭐 이러고서. 뭐 급할 때는 기도하겠죠. 급할 때 막 당장 문제 닥치면 그때 기도하고. 또 문제 이제 별 문제 없으면은 기도 안 해요. 뭐, 뭐 기도하면 뭐, 뭐 되겠냐? 뭐 이런 생각을 하고 자꾸 내 방법대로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 자녀가 최고로 기도를 누려야 되거든요. 이 비밀을 누리고. 그게 세상과 다른 거예요. 세상은 자기 방법, 자기 생각대로 다 해버리잖아요. 하나님 자녀는 그게 아니에요. 기도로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영적 비밀을 알아야 돼요. 이 비밀을 모르면 계속 엉뚱한 짓 하다가 다 끝나버려요. 기도할 때 어떤 일이 벌어지냐. 성령께서 역사하시고 천사가 움직여요. 기도할 때. 우리 영적 사실을 알아야 돼요. 우리가 기도할 때 사단이 결박돼요. 또 기도할 때 영적인 치유가 일어나요. 최고의 시간이에요. 기도 시간이. 그러니까 난 기도하는 그 사람들은 걱정이 안 돼요. 제일 걱정된 사람은 기도 안 하는 사람이에요. 기도 안 되는 사람이 제일 걱정돼요. 저는. 지금 뭐 일이 잘 되고 돈이 많다. 그래도 걱정돼요. 저 사람 언젠가 문제 터지겠구나. 굉장히 걱정돼요. 그래서 우리가 진짜 이 코로나 시기가 이제 기도할 결정적인 기회거든요. 다시 회복해야 돼요. 기도 회복해야 돼요.
아멘.
그래서 우리는 올바른 기도해야 돼요. 이제는 올바른 말씀 붙잡고 올바른 생각 가지고. 그래서 우리의 기준은 뭐냐? 내 생각 아니에요. 하나님의 계획과 뜻과 소원, 이걸 중심으로 기도하는 거예요. 기도의 내용은 뭐냐? 겨우 내 문제 해결해달라 그 수준 갖고 기도하는 게 아니에요. 사도행전 일 장 일 절 삼 절 팔 절 그리스도, 하나님 나라, 성령, 이걸 갖고 기도하는 거예요. 성령 충만 오력, 세계복음화 알유티씨 일천만 제자 놓고 기도하는 거예요. 이게 최고의 기도예요. 여기에 다 따라오는 거예요. 나머지는 여러분 문제는 이 안에서 다 해결되는 거예요. 아, 영, 당장 지금 문제 해결돼서 뭐 할 건데요. 또 문제 올 텐데. 하나님의 계획을 두고 기도하고 하나님의 뜻을 놓고 기도하면요, 나머지 문제는요 그냥 눈 녹듯이 사라져버려요. 그거는 언제 있었나. 그거는 생각나지 않을 정도로 그 정도로 하나님 역사해버려요.
그러니까 제가 이런 올바른 기도 몰랐을 때는 계속 하나님 뜻보다는 내 뜻, 내 뜻을 놓고 기도했거든요. 내 문제를 놓고 기도하고. 물론 그것도 나쁘진 않지만은 그 문제 해결하면 허무해요. 또 문제가 버려요, 또. 근데 하나님의 계획을 놓고 기도하면, 기도하면 기도할수록 힘나요. 하나님의 은혜를 주세요. 그래서 우리가 이 기도의 줄을 놓치면 안 됩니다. 기도를 우리가 어떻게 되냐? 하다 말다 이게 아니에요. 영적 리듬을 타야 돼요. 그러니까 이 제일 잘하는 게 저기 무슬림이라니까요. 복음 가지 않은 무슬림이 이걸 다 누리고 있어요. 참 기가 막히더라고요. 하나님의 자녀가 이걸 누리고 이 축복을 사용해야 되는데 이슬람은 이거를 그냥 최고로 하고 있어요, 지금. 그 어느 정도냐? 막 일도 하다 말고 그대로 그냥 엎어져요. 그냥 기도 시간이라고. 막 사장이 막 뭐라고 해도 그거 눈 하나 깜짝 안 해요. 그냥 엎어져, 그냥 카페트 그냥 깔고서 그냥 엎어져서 기도하고 그냥. 예? 시간 딱 맞춰가지고 기도하고. 그러니까 이슬람 못 당한다니까요. 이슬람 우습, 우습게 생각하는데 그거 장난 아니에요. 세계를 다 지배했다니까요, 이슬람이. 제일 지금 기독교만 줄어들고 있어요. 이슬람 계속 증가한다니까. 전도 안 해도 증가돼요. 기도하니까. 뭐 교회 와라, 너 와라 이런 저 교회 그런 수준 전도 아니에요. 이 사람들은 진짜 기도한다니까요. 기도하니까 지금 이슬람만 폭발적으로 증가하고 있어요. 계속 확장 지금 부흥되고 있다니까, 이슬람만. 이슬람 거기 보셨잖아요. 말레이시아 가봐서 이 사람들 얼마나 기도하는지. 그러니까 이 사람들이 유명하다니까요. 전 세계도 인정할 만큼 너는 기도하는 민족이다. 아예 이슬람 기도처를 아예 건물 만들 때부터 처음부터 생각하고서 건축을 해요. 무역센터 가봐서 깜짝 놀랐다니까요. 우리 한국이 이슬람하고 무슨 상관이에요. 저 강남에 무역센터 거기는 한국 거잖아요. 근데 곳곳마다 거기 이슬람 기도처가 있다니까요. 공항 가봐요. 거기도 이슬람 기도처 있어. 저기 복음 가진 사람 기도처 있어요? 없잖아요. 이슬람 기도처는 다 있어요. 중요한 건물, 유엔 건물에도 있어요. 모든 건물에 다 있다니까요. 그러니까 여러분 기도 실패하면 안 됩니다. 이슬람도 그 정도 기도하는데, 그럼 하나님의 자녀는 그 이슬람 그 기도 들으면 되게 유치해요. 육신적인 기도예요. 좋은 기도도 아니에요. 그거는 무슨, 응? 알라는 하나, 하나이십니다. 선지자는 무함마드이십니다. 이, 이 기도예요. 이 수준 낮은 기도예요. 그런데도 응답받잖아요.
여러분 조금만 이 정시기도하고요, 제대로 기도하면 하나님 역사하십니다. 하나님 불같이 역사하세요. 그 이슬람 유치한 기도, 그거는 참 웃긴 거예요. 그거는. 그런데도 역사 일어나잖아요. 우리는 하나님의 자는 최고 좋은 걸 가지고 있으면서도 기도 안 해요. 여러분 진짜 이 기도에 승리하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무시기도, 무시기도는 뭐냐? 그냥 내가 그냥 시간 날 때만 기도한다, 이게 아니에요. 현장에서 기도하겠다는 거예요. 아예 기도를 계속 하겠다는 게 무시기도예요. 집중기도, 이거는 뭐냐? 능력 우리가 진짜 체험하겠다. 치유할 때 우리가 집중기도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십사 시 기도 우리가 회복해야 돼요. 그때 이십오 시 응답이 와요. 그때 진짜 하나님이 영원한 증거를 주실 줄 믿습니다. 여러분이 진짜 이 기도의 서밋 타임 진짜로 여러분이 회복하시기 바라고, 성령 충만, 나만의 기도, 나만의 기도 스케줄을 가지고 승리하시기를 예수 그리스도로 축원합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같이 기도합니다. 우리가 이 기도의 비밀을 누리고 기도의 축복을 정말로 우리가 체험할 수 있도록 성령께서 역사하시도록 우리 같이 합심으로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직 예수는 그리스도십니다. 그리스도께서 우리의 모든 문제 끝나시고 우리와 함께 하신데도 이 기도를 누리지 못하고 자꾸만 다른 것 같고 자꾸 속고 또 빼앗기고 또 기도에 지쳐서 하지 못할 때 많았습니다.
모르는 걸 할 수 없게 하나님 우리가 날마다 기도하기 하나님께서
정말 우리가 이 코로나 시기를 통해 더욱더 정말 기도하여 체험하게 하시고 복음의 능력이 체험되는 시간 되게 하시고 성령께서 우리의 모든 삶을 다스려 주시고 주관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의 하나님 나라 세우시고 주시옵소서. 날마다 성령 충만하여 성령의 역사를 받아서 하나님 우리가 정말
하나님이 오력을 주시고 세계복음할 수 있는 하나님 제자가 세워지게 하시고 또 중요한 또 알유티씨가 세워지는 또 새로운 시작되게 하옵소서.
이루어지게 하시고 놀라운 붙잡고 선교할 수 있는 성령께서 주시옵소서. 하나님 따라오자 이 시간
우리의 영적 리듬이 회복되게 하시고 또 우리의 삶 속에 기도가 되어지게 하시고 능력과 치유의 역사 있게 하옵소서.
교회에 아버지 하나님 오늘도
실질적인 우리 성도들이 응답받는 중요한 전환점 되게 하시고 이번 정말 원단 말씀에서도 정말 이 기도를 통해 영원한 응답 받으라고 말씀 주셨습니다.
날마다 정말 기도의 아버지 하나님 정말 아버지 우리를 통하여 하나님 정말
정말 우리에게 정말 이 중요한 기회를 놓치지 않게 하시고 정말 기도를 통해 하나님의 역사하심을 체험하는 중요한 시간 되게 하옵소서.
세계에 아버지 하나님 사랑으로 아버지 하나님 전도자로 증인으로 아버지 하나님 주시옵소서.
하나님의 나라가 진짜로 사실적으로 이루어지는 기도하게 하시고 성령의 역사하시는 기도가 체험되게 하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나이다. 아멘. 네, 다 마쳤습니다. 네, 집으로 돌아가시겠습니다.
집으로 가. 나는 다른 건 안 되려고 집으로 가라고 했더니.